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나를 돌보시사 보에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성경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사기를 또 새벽마다 함께 살펴봤는데요. 사사기는 사실 이야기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그 이야기들도 굉장히 독특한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사사기가 전해주는 메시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사기는 그렇게 마냥 또 재미있게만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닙니다.
사사기의 이 시그니처 대표적인 말씀이 마지막 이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사기는 우리가 누구를 섬기며 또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을 우리들에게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사기의 결말에 이르면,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의 결말이면서 또 동시에 십구 장에서부터 이어져 온 레위인의 첩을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던 기브아 사람들이 능욕했던 그 사건의 또 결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기브아 사람들을 넘겨달라고 요구한 것에서 그 요구했는데 그 요구에 거절을 했고요. 결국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 연합군과 전쟁을 하게 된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들 연합군의 대패를 당하게 됩니다. 단지 전쟁에서 대패했으면 좀 괜찮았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전쟁에서 대패한 정도가 아니라 이 베냐민 지파는 이 지파 자체가 사라질 정도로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사사기 이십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베냐민 자손들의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불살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쟁 초기에 있었던 전투에서 이스라엘 지파 연합군이 베냐민 지파에 크게 패합니다. 그것 때문인지 이스라엘 지파 연합군은 이성을 잃은 것처럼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죽이고 그 성읍들을 불태웠던 겁니다. 결과적으로 베냐민 지파를 몰살하는 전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냐민 지파는 거의 몰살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하다가 숨은, 겨우 도망쳐 숨은 육백 명의 남자들 외에 거의 백성이 남지 않게 되었던 거죠. 뭐 지금도 사실 지구촌 여러 곳에서는 아직도 여전히 내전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나라, 같은 민족 안에서 서로 총칼을 겨누며 싸우고 죽입니다. 그런데 같은 민족끼리 싸우거나 내전을 하게 되면 서로에게 좀 덜 잔인하고 좀 최소한의 배려를 할 것 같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오히려 내전인 경우에 같은 민족끼리 싸우는 경우에 더 잔인하게 서로를 죽이고 괴롭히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육이오를 통해서 겪어봤습니다. 때론 가까웠던 사람들이 원수가 되었을 때 더 무섭게 변하는 경우 굉장히 많은 거죠.
이런 모습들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바로 인간들의 죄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들에게 있는 죄성은 상상을 뛰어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상을 뛰어넘게 잔인하고 포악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베냐민 지파를 그렇게 대했습니다. 열두 지파 안에 있는 한 형제였는데 원수보다 더 못한 것처럼 죽이고 불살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이십일 장에 오면 이제 전쟁이 끝나게 되었는데, 전쟁이 끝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느라 잃어버렸던 이성을 조금 되찾은 것처럼 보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이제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제 도망가 숨어있던 육백 명의 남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지 않기로 서약을 했고 맹세를 했다는 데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된 겁니다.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의 남은 사람들에게 줄 수가 없는 노릇인데 이러다가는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사라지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건 이제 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이 풀기 위해 내어놓은 해결책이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크게 두 가지 해결책을 내놓았는데요. 첫 번째 해결책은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이 베냐민 지파의 문제로 인해서 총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총회를 하게 되었는데 이때 길르앗 야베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총회에 참석을 하지 않은 겁니다. 중요한 일에, 이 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일에 참석하지 않은 거죠. 이스라엘 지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일을 빌미 삼아서 야베스 길르앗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 부녀와 아이들까지 모두 다 칼로 쳤습니다. 남자를 비롯해서 남자와 잔 여자들까지 다 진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 사백 명만 남겨놓고 이들을 어떻게 했냐면 숨어있는 베냐민 지파에게 보낸 겁니다. 너무나 기가 막히고 황당한 일입니다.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이 총회에 올라오지 않은 것은 분명 잘못이지만 그게 이렇게 온 민족을 다, 온 그 성읍 사람들을 다 죽일 만한 일이었습니까? 게다가 그렇게 한 이유가, 가서 죽였, 모두 다 그렇게 죽인 이유가 뭐냐면 베냐민 지파에게 보내기 위한 처녀들을 얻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비인간적이고 잔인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의 두 번째 해결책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야베스 길르앗에서 데려온 처녀들로도 베냐민 지파에게 줄 이제 처녀들이 모자랐던 거죠. 숫자가 부족했습니다. 이번에 짜낸 묘수가 뭐냐면 매년 실로에서 그 여호와의 절기가 열리는데 이때 춤을 추러 나오는 여인들이 있다는 겁니다. 베냐민 지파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춤을 추러 나온 여인들을 한 명씩 붙잡아다가 자기들의 아내로 삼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뭡니까? 예, 납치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 여자들을 그 여자들을 납치한 후에 그 여자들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비를 걸면 자기들이 뭐라고 대답할 거냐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라고 그렇게 답변하겠다는 겁니다. 첫 번째 해결책, 해결책도 그렇지만 이 두 번째 해결책 역시 완전히 도둑놈 심보에 깡패들이나 하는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은혜를 베풀라는 부탁처럼 이야기했지만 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힘과 권력을 앞세운 협박이었고 폭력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히는 방법을 동원해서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는 것은 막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했던 이 해결책들, 이 방법들이 과연 옳은 일이었습니까? 아니, 그보다 먼저 이 일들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었습니까? 놀라운 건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사사기 이십일 장 전체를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 한탄을 하면서 의례적인 제사를 드렸다는 내용만 나옵니다. 하나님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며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해결했던 방법은 전혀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행했다는 겁니다. 앞서 살펴봤던 입다, 입다를 기억하실 겁니다. 입다는 자신의 잘못된 서원 때문에 무남독녀 외딸을 번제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제물로 받는 분도 아니고 그렇게 번제로 드리는 것을 기뻐하는 분도 아닙니다. 입다는 이방신들에게서나 하는 제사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차라리 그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용서를 구하고 딸을 번제로 드리면 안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총회에서 그들이 했던 맹세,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주, 주지 않기로 했다는 이 맹세가, 이 맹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했던 이들의 만행을 보십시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무참히 죽였고 처녀들을 자기들 마음대로 베냐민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게다가 실로에서 춤추는 여인들을 유괴에 납치해다가 가족들의 동의도 없이 베냐민 지파가 데려가도록 허락했습니다. 자기들의 잘못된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더 큰 죄악을 서슴지 않았던 겁니다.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도 아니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해야 했던 일은 바로 자신들의 맹세, 자신들의 서원이 잘못되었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며 회개하는 것이 이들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이 내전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했던 내전은 상처만 남았고 수많은 사람들, 무고한 사람들의 희생과 고통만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사사기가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들의 삶의 방식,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삶의 방식에서 나오는 삶의 열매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왕이 되어서 자신들의 방식대로 결정했습니다. 욕심과 욕망, 그들의 기분대로 행했고 철저히 세상의 힘의 논리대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런 삶의 열매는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과 고통, 헛된 희생, 상처만이 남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아 사람들과 베냐민 지파를 벌주기로 결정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레위 사람의 첩을 기브아 사람들이 강간하고 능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에 분노해서 기브아 사람들을 벌주기로 했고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야베스 길르앗 처녀들과 실로에서 춤추는 여자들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들 때문에 레위 사람의 첩처럼 원하지 않은 관계, 원하지 않은 사람에게 나아가는 이런 놀라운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전혀 꺼리낌 없이 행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의 고통, 자기들의 분노에는 민감했지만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 다른 사람들의 억울함, 다른 사람들의 슬픔, 상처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백 번 양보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들이 행한 일이라면, 우상을 섬기는 이방민족이 했던 일이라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으로 살았던, 하나님 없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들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겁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태어났고 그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이 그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산다는 것을 보증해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매주일 예배에 참석한다는 것, 내가 예수 믿는 집안의 구성원으로 속해 있다는 것, 나에게 어떤 직분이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고 있다는 것을 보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내 삶 가운데 누구를 왕으로 삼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는 지금 돌이켜 봐야 합니다. 저는 사사기 마지막 부분을 대하며 자연스럽게 사사기의 바로 앞에 나오는 이 여호수아 마지막 부분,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했던 마지막 고별 설교의 내용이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백성들을 모아놓고 했던 고별 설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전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 것인지 아니면 우상 신을, 자기 자신을 왕으로 모시고 살 것인지 결정하라고 도전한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사사시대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완전히 잊어버리고 이방인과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사는 그런 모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이고 사사시대만의 모습이겠습니까? 우리들도 종종 세상이 너무 혼탁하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와, 사사시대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그러나 사사시대는 먼 시대의 이야기도 아니고 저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어쩌면 바로 우리들의 시대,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사사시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사탄을 그리고 나 자신을 왕으로 섬기고 살고 있는지, 세상의 가치관을 왕으로 섬기며 살고 있는지 말씀 앞에서 돌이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끊임없이 결단하고 노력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은 출신 성분이나 또 우리 가족의 믿음이나 전통이 전통으로 보증되거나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늘을 사는 바로 내가, 바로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고 있는지 그 사실이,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모습들을 구별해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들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사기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사시대의 그 모습들이 먼 나라의 이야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 우리 시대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여호수아가 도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누구를 섬기며 살 것인지, 누구를 왕으로 모시며 살 것인지 매일매일 돌아보며 결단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또 가족들과의 만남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다시 만난 그날까지 서로서로 격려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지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